흔히 일본을 늙어가는 나라라고 하잖아요. 근데요, 저는 좀 다르게 봐요. 지금 일본은요, 어쩌면 우리 모두의 미래가 가장 먼저 펼쳐지고 있는 거대한 실험실 같은 곳이거든요. 오늘 바로 그 실험실 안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. 이십구 점 삼 퍼센트. 이게 뭘까요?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일본의 예상 고령화율입니다. 그러니까 인구 열 명 중에 거의 세 명이 육십오 세를 넘는다는 뜻이에요. 정말 어마어마하죠. 오늘 우리가 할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숫자에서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먼저 일본이 맞닥뜨린 이 거대한 인구 문제가 뭔지부터 짚어보고요. 그에 대한 해답으로 떠오른 에이지테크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그리고 이 기술이 구체적으로 돌봄 현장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세 가지 큰 축으로 나눠서 살펴보고, 마지막에는 이 모든 게 바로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그럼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죠. 일본이 지금 어떤 도전에 직면해 있는지 그 근본적인 문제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우리가 초고령사회라는 말을 쓰잖아요. 이게 기준이 뭐냐면 유엔에서 정하기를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으면 그렇게 불러요. 근데 놀라운 건 일본은 이걸 이미 이천오 년에 넘어섰다는 거예요. 와, 벌써 거의 이십 년 전 일입니다. 이렇게 고령화가 심해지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가 뭔지 아세요? 바로 돌봄 인력이 부족해지는 겁니다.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심각성이 한눈에 보이죠. 당장 이천이십육 년에 스물다섯 명이 부족한데 이천사십 년이 되면 그게 오십칠만 명까지 늘어납니다. 거의 두 배 이상으로 뛰는 거예요. 돌봄이 필요한 사람은 폭발적으로 느는데 돌봐줄 사람은 턱없이 부족한 거죠. 아니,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력 공백을 대체 뭘로 메울 수 있을까요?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지테크가 해결사로 등장합니다. 에이지테크, 우리말로는 뭐 고령 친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게 그냥 신기한 로봇이나 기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어르신들과 또 그분들을 돌보는 분들 모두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 거죠. 하나의 거대한 서비스 생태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변화가 만들어내는 경제적 규모는 와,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일본 실버 산업 시장 규모가 무려 백일조 엔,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구백조 원에 달할 거라고 해요. 이 숫자가 뭘 말해주겠어요? 이 거대한 위기 속에 정말 그만큼 거대한 기회가 숨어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거대한 에이지테크라는 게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? 지금부터 기술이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세 가지 핵심 기둥으로 나눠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에이지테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어르신들 스스로 자립해서 생활할 수 있게 돕는 기술. 두 번째는 돌봄 종사자들의 힘든 일을 덜어주는 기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좋은 기술들을 어르신들이 실제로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. 이 세 가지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야 하는 거죠. 그럼 첫 번째 기둥인 자립생활 기술부터 한번 볼까요? 이건 그냥 좀 편하자고 있는 기술이 아니에요. 어르신들이 요양시설이 아니라 내가 평생 살아온 바로 그 정든 집에서 존엄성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돕는 정말 중요한 기술들입니다. 이 기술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? 이 숫자 하나면 설명이 끝납니다. 구십사 퍼센트. 나이가 들고 건강이 좀 안 좋아져도 압도적인 대다수는 시설보다는 내 집에서 계속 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. 바로 이 마음을, 이 간절한 소망을 기술이 현실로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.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라식이라는 서비스인데요. 이건 뭐랄까, 마음의 평화를 기술로 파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. 작은 센서 하나를 집에 설치해두면 집안의 움직임이나 온도, 습도를 계속 체크하다가 뭔가 평소랑 다른 패턴이 감지되잖아요? 그럼 바로 가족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보내주는 거예요. 한 달에 우리 돈으로 한 이, 삼만 원 정도인데 이걸로 멀리 계신 부모님의 안전을 늘 확인할 수 있으니 정말 괜찮죠? 또 건강하게 혼자 지내시려면 잘 챙겨 드시는 게 기본이잖아요. 아스캔이라는 앱은 바로 이 영양 문제를 에이아이가 해결해 줍니다. 내가 먹은 음식을 앱에 기록하기만 하면 에이아이가 영양 상태를 쫙 분석해서 부족한 건 뭔지 알려주고 전문가가 맞춤 식단까지 짜주는 거죠. 실제로 육십 대 이상 사용자가 사 년 만에 삼 배 넘게 늘었다고 하니 얼마나 유용한지 알 수 있겠죠? 자, 지금까지는 돌봄을 받는 어르신들을 위한 기술을 봤다면 두 번째 기둥은 그 반대입니다. 바로 돌봄을 하는 분들을 위한 기술이에요. 이분들의 정말 엄청난 육체적, 정신적 부담을 덜어주는 게 이 기술의 핵심 목표입니다. 사실 돌봄 현장에서 허리 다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. 그만큼 사람을 들어서 옮기는 게 힘든 일이라는 거죠. 허그로봇은 바로 이 문제를 풀어줍니다. 버튼만 누르면 로봇이 사람을 아주 부드럽고 안전하게 안아서 들어 올려주니까 돌봄 종사자의 부상 위험은 확 줄고 돌봄의 질은 훨씬 높아지는 거죠. 사토일렛은 기술이 얼마나 사려 깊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예요. 이게 뭐냐면 화장실 가실 때 도와주는 장치인데 모든 걸 다 해주는 게 아니에요. 어르신이 스스로 일어서실 수 있도록 딱 필요한 만큼만 힘을 보태주는 거죠. 그러니까 인력은 두 명에서 한 명으로 줄어들고 어르신은 내 힘으로 해냈다는 존엄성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. 효율과 존중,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죠.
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둥입니다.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할지도 몰라요. 왜냐하면 아무리 대단한 기술이 있어도 정작 어르신들이 쓰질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. 바로 그 기술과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물어주는 게 이 세 번째 기둥의 역할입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복잡한 스마트폰 결제를 어르신들이 어떻게 쓰시게 할 수 있을까요? 카에루라는 서비스의 아이디어는 정말 기발합니다. 그냥 어르신들에게 익숙한 현금 카드처럼 서비스를 완전히 다시 설계한 거예요. 쓰는 건 카드 긁듯이 간단하지만 가족들은 온라인으로 사용 내역을 다 확인할 수 있으니 안전하죠. 핵심은 이거예요. 기술에 사람을 맞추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기술을 맞추는 것. 자, 지금까지 일본의 사례들을 쭉 살펴봤는데요. 아마 아, 일본은 그렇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건 더 이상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. 지금부터는 이 모든 게 왜 바로 우리의 미래와 직결되는지 그 이유를 보여드릴게요. 이 표를 보시면 아마 좀 충격받으실 수도 있어요. 일본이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가는데 십 년이 걸렸거든요. 그런데 우리나라는 단 칠 년 사 개월이 걸렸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일본보다 훨씬 더 빠르고 더 압축적으로 똑같은 미래를 맞이하고 있다는 겁니다. 만약 우리가 이 문제에 제대로 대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 한국은행 분석에 따르면 이천사십이 년에는 이 돌봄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경제적 손실이 우리나라 전체 지디피의 삼 점 육 퍼센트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 국가 전체 알앤디 예산보다도 더 큰 돈이 그냥 사라져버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이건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를 위협하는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모든 위기 속에는 기회가 숨어 있죠. 우리나라 실버 산업은 이천삼십 년에 백육십팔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거대한 블루오션입니다. 그리고 우리에겐 일본이라는 아주 좋은 참고서가 있는 셈이죠. 특히 일본의 니즈 시즈 매칭이라는 플랫폼처럼 현장에서 이런 게 필요해요 하는 목소리와 기술을 가진 기업들을 빠르게 연결해주는 그런 민관 협력이 혁신의 핵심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고 생각했던 이 인구 감소와 고령화라는 위기가 어쩌면 역설적으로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다음 산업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예상치 못한 기폭제가 될 수는 없을까요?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.